아르고에 대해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아르고가 왜 오르고 있는지는 알고 계신가요? 그리고 이번 아르고가 오른 것과 마찬가지로 제2, 제3의 아르고가 또 나올 예정이라는 거 알고 계신가요? 안녕하십니까, 이강진 트레이더입니다. 최근 아르고가 굉장한 급등을 보이고 있습니다. 4월 5일부터 시작된 상승은 아직도 진행 중에 있는데요. 과연 아르고가 뭐고 왜 오르는 걸까요? 사실 이게 뭐가 중요하겠습니까? 결국 어디까지 오르고 지금 사도 되는 건지 아닌지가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아니죠. 전적으로 그건 틀린 말입니다. 아르고가 뭐고 왜 올랐는지부터 알아야 제2의 아르고가 뭐가 될지, 제3의 아르고는 무엇일지 알겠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아르고가 무엇인지부터 시작해봅시다. 자, 아르고란 무엇인가? 2018년 처음 세상에 나온 아르고는 기업형 블록체인을 대중화하려는 하이브리드 블록체인 플랫폼입니다. 설립 주체는 블로코라는 국내 대표 블록체인 기술 기업이고요. 그래서인지 주요 개발자가 전 삼성 SDS 임원 출신인 필립 오헤이건입니다. 이 코인의 목적은 기업용 블록체인 솔루션을 제공하는 데 있는데, 이 특징이 하이브리드 블록체인 구조라는 겁니다. 퍼블릭 블록체인과 프라이빗 블록체인, 개방형과 기업 내부용의 장점만 결합해서 탄생시킨 것이죠. 사실 이게 무슨 말인지 잘 모르시겠죠? 괜찮습니다. 결국 어디서 사용되고 있는지를 알면 이게 실용성이 있는지 경쟁력이 있는지는 알 수 있으니까요. 기본적으로 삼성 SDS와 블록체인 컨소시엄 연계에 활용되어 왔으며, 롯데카드 인증 및 마일리지 관리 시스템에 사용되고 있고, 부산시청 스마트시티 통합행정 시스템 관리, 그리고 LG CNS에서 enterprise 블록체인을 공동 연구 중에 있습니다. 확실히 국내 1타 느낌이 확 들죠. 이미 실사용 중인데다가 대기업과 협업도 서슴없이 하고 있으니까 말이죠. 사실 저희 분석팀을 비롯 대부분의 코인 좀 만진다 하시는 분들은 아르고를 모두가 알고 있었을 겁니다. 왜냐면 국내 기업이 만든 몇 안 되는 글로벌 블록체인 인프라 코인임과 동시에 실제 사용되는 사례가 있는 코인도 얼마 안 되는데 그 와중에 실사용 평가가 굉장히 좋거든요. 다만 인지도가 그리 높지 않아 퍼블릭 생태계의 안정성과 확장성 면에서 다소 약한 분위기지만, 인지도야 기술력만 있으면 실사용 사례를 계속해서 추가해 나가기만 하면 알아서 오를 것이다. 그게 아르고가 가진 소비자에 대한 믿음이었거든요. 그래서 저희들 사이에선 아르고란 코인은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기도 하고, 올라도 단기 펌핑으로 인한 급등보단 천천히 장기 실적형으로 오를 것이라 생각했었습니다. 그런데 지난 2020년부터 태세를 확 전환시킵니다. 바로 2020년 4월에 롯데그룹이 아르고 코인에 눈독 들이기 시작하면서부터 말이죠. 아까 롯데카드에서 사용하고 있다 말씀드렸습니다. 기억하고 계시나요? 그 아르고라는 녀석이 롯데에서 사용하고 보니까 좋단 말이죠. 그래서 본격적으로 암호화폐 산업에 진출하고자 하는데, 이때 그 활로가 되어준 게 아르고입니다. 그걸 보고 가만히 있을 삼성이 아니죠. 같이 중동 쪽 블록체인 시장에 진출하자 말을 겁니다. 그에 아르고는 고개를 끄덕였고요. 그럼에도 지금까지 확실한 반등이 없었던 이유는 천천히 건실하게 움직이는 것이 아닌 신중하게 움직였던 것이라는 걸 말이죠. 아르고는 확실한 사업 파트너가 붙으면 본인의 야망을 드러낼 줄 아는 기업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예의주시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아르고에게 새로운 기회가 다가오기 시작합니다. 아르고는 왜 2025년 4월에 오르기 시작하였는가? 아르고는 현재 시총이 약 1억 4,500만 달러입니다.
유통 중인 토큰은 약 4억 7250만 개로 최대 공급량으로 설정된 5억 개에 거의 다다랐죠. 한마디로 살 사람은 전부 다 산 상태라는 겁니다. 기술력도 좋아, 실사용도 좋아, 실사용 평가도 좋아. 근데 국내 기업 플랫폼이라는 태생적 한계, 적은 정보량, 탈중앙화를 본격적으로 하기엔 아직 부족한 인지도까지 사실상 코인시장 자체 평가가 오르면 오르고 내려가면 내려가는 흐름에 몸을 실은 코인이 되어버렸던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르고는 꾸준히 노력했습니다. 아르고는 신중한 친구니까요. 분명 아르고에게 함께 일하자 하며 손을 내민 코인이 한둘이 아닐 겁니다. 그런데 모두 쳐냈죠. 왜? 본인들보다 기술력도 딸리는데 괜히 인지도 하나 보고 손잡았다가 기술력만 뺏기고 남는 게 없다 판단한 것이겠죠. 그런 아르고에게 한 줄기 줄이 내려옵니다. 바로 알파쿼크입니다. 사실 알파코인 쿼크 자체는 크게 별 볼일 없는 코인입니다. 시총도 하나 약 640억밖에 되지 않습니다. 전체 암호화폐 순위에서 590위에 해당되는 수치로 사실 너무도 낮은 시총을 보유하고 있는 겁니다. 그에 반해 아르고는 시총 약 2050억으로 300위권 내에 순위를 기록하고 있죠. 순위로 보나 수치로 보나 2배 이상 차이가 납니다. 지금까지 아르고에겐 자신보다 높은 위치의 코인이 함께하자며 놓은 제안은 없는 것과 마찬가지였습니다. 딱히 매력적인 제안도 아니었을 뿐더러 인지도에 비해 기술력이 떨어지는 코인들이 기술력 훔치기용 연막 제안에 가까웠거든요. 그리고 기술력이 좋은데 굳이 질 나쁘고 인지도도 본인들과 비슷한 코인과 협업해선 아예 이득이 없거든요. 신중한 아르고는 당하지 않고 때를 기다리던 와중 알파쿼크가 대화를 요청합니다. 우리 같은 국내 기업끼리 함께 일 좀 합시다 라고 하면서요. 하지만 신중한 아르고는 거부하죠. 남과 함께 일하기 싫다고요. 그래서 알파쿼크는 돌아섭니다. 아르고가 유도리 없이 꽉 막힌 친구라는 건 이 바닥에서 소문이 자자했거든요. 그런데 돌아서는 알파쿼크의 어깨를 툭 치며 아르고가 말합니다. 남과 함께 일하긴 싫지만 가족과 함께 일하는 건 좋아한다 라고 하면서 말이죠. 알파쿼크는 국내 기업입니다. 외국 기업들은 합병하자 해놓고 뒤에서 딴짓 할지 모르지만 알파쿼크는 국내거든요. 아르고가 합병만 잘한다면 본인들 맘대로 구워 삶을 수 있다는 것이죠. 게다가 이 합병에서 주목해야 할 것은 바로 최대 공급량입니다. 자, 제2의 제3의 아르고. 아르고의 급등 배경엔 기술적 반등, 일부 거래소의 거래량 급증, 커뮤니티 기반 활동 강화가 대표적이라 보여지지만 사실 최대 공급량이 늘어날 수 있다는 기대감, 그게 가장 크거든요. 알파쿼크가 쥐고 있는 공급량을 아르고가 먹어버리면 아르고는 어마무시한 파급력을 보여줄 겁니다. 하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훗날의 이야기. 저희 분석팀에 의하면 아르고는 실사용 사례와 기술적 기반이 탄탄한 플랫폼이긴 하지만 현재의 상승세는 수급 요인에 의한 단기적 작용일 확률이 매우 높아 보여진다 라고 하거든요. 제 생각도 그렇습니다. 공급량이 늘 거라는 기대감뿐이지 공급량이 늘어난다고 그걸 꼭 사줄 것이라는 보장도 없고요. 공급량이 늘어나기 전까진 새로운 이슈가 생길지도 모르고요. 어쩌면 합병 자체가 무마될 수도 있습니다. 그만큼 신중한 기업입니다. 명품관엔 명품 손님만 오듯 신중한 기업에 몰리는 손님은 신중한 손님들이죠. 사실 대형 투자자들은 아르고가 이렇게까지 입소문을 타서 오를 줄은 몰랐습니다. 많이 오를 거라는 기대로 5억 개의 공급량을 꽉 채울 정도로 사들이긴 했지만 분명 조정이 들어갈 수치였거든요. 예상대로 대형 투자자들은 서서히 매도를 누르며 차차 신중히 방관의 태도로 바꾸고 있습니다. 저희 텔레그램 방에 참여하지 않으셔서 뒤늦게 이 소식을 접한 소형 투자자분들이 이제 마지막 스퍼트를 힘겹게 달리는 것뿐이라는 거죠. 한마디로 아르고는 이미 힘을 다했습니다. 사실상 현재 경제시장이 혼란스럽기에 같이 뛸 러닝메이트도 딱히 없거든요. 독주는 금방 지칩니다. 아르고의 차트만 보아도 지친 티가 확 나고요. 우린 이제 아르고가 무엇인지 왜 올랐는지 알기에 제2의 제3의 아르고를 찾아야만 할 때입니다. 그래서 제2의 제3의 아르고가 무엇이냐? 알고 싶으시다면 하단 고정 댓글을 클릭하신 뒤 영상에 보이시는 바와 같이 제출하셔서 텔레그램 방에 오시면 됩니다. 굳이 번거롭지만 이렇게까지 하며 영상에서 바로 말씀드리지 못하는 이유는 저희 분석이 워낙 퀄리티가 높아서 그런지 저희 브리핑을 그대로 베껴다가 영상이나 불법 리딩방에서 악용하는 사람들이 다수 포착되었기 때문입니다. 저와 저희 분석팀의 노고를 지키기 위한 최소한의 방법이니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 이강진 트레이더와 분석 팀원분들께 큰 힘이 됩니다. 그 힘으로 더 좋은 영상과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